실드 이제 안 나올 줄 알고 하나 살려고 오만 원에 샀거든요. 근데 다음날 바로 재판을 하네? 와, 아니 오만 원 주고 샀더니만 재판하기 있냐고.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여기서 마리가 나와준다면, 마리만 나와준다면 용서하겠습니다. 보통 삼만 원인데 지금 삼만 원보다 쌉니다. 이만 오천 원. 싸게는 막 이만 삼천 원에도 살 수 있습니다. 아, 오만 원이면은 이걸 두 상자 살 수 있는 건데 진짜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솔드아웃에서 사가지고 또 취-, 거래 취소도 못합니다. 자, 그러면은 마리 카드가 나오길 기원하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 무조건 나와라. 여러분 아시다시피 슈퍼 레어 카드가 나오면 저는 멈춥니다. 가로막구리. 이제 소드실드 막바지라 여러분들은 어떻게 실드 좀 사셨나요? 모르페코 소드실드 좀 사셨나요? 저는 아직 소드는 안 사고 실드는 좀 사놨습니다. 이만 칠천 원에 샀나? 하나못한. 이 녀석은 재판하기 전에 산 거라, 진짜 재판하기 전날에 산 거라. 날생마 에이스번. 좀만 기다렸다 살걸. 정말 후회됩니다. 직구리. 아! 오! 자마젠타 슈퍼 레어. 아, 마리가 나왔어야 되는데 아쉽지만 자마젠타 슈퍼 레어는 없는 거라서 그래도 감사히 생각하겠습니다. 아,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이렇게 끝내면 너무 아쉬우니까 뒤에 열 팩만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아, 좋은 거 안 나올 거예요. 설마 이게 갑박스일 리가 없지. 잠만보 브이, 갈가부기, 모스노우, 퀵볼, 가로막구리, 날생마, 브이맥스 하나 안 나오냐 어떡해? 에스알오브이, V만 나와. 랜턴, 마리. 제 마리가 있긴 한데 구 등급이거든요. 열한 팩이 남았는데 여기서 한번 서치법을 한번 서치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팩만 까고 끝내려고 했는데 아, 꼭 이런단 말이야. 꼭 뭐가 나올 것 같은 그런 희망감? 그런 게 살짝 들죠. 지금 여기 두 팩, 두 팩만, 진짜 두 팩 마지막. 거대 거꾸리. 아, 꽝카드인가? 메탈 소서. 와, 브이맥스가 안 나왔어. 여기 브이맥스가 있다는 소리인데 얘가 좀 이상한데? 진짜 마지막.